네, 오늘은 기도 세 번째 시간입니다. 기도는 생활 방식이다. 라이프스타일이다. 마태복음 6장, 7장을 중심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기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6장에는 주기도문이 나오죠. 그리고 기도 전에 어떤 작업을 해야 되는지를 알려주셨습니다. 기본 자세와 마음가짐, 태도 그런 것들이죠. 그걸 정리하면 경고 4가지와 실천 권면 1가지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중앙에서 최우선 기도 제목을 또한 알려주셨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순서입니다. 4개의 경고와 또 1개의 실천 명령, 그리고 그 사이에 중심에 하나님 나라와 그 의, 이 세 가지를 함께 보겠습니다. 네 개의 경고 첫 번째입니다. 은밀하게가 등장합니다. 은밀한 가운데 보시는 하나님, 또 은밀하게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죠. 구제할 때 왼손이 모르게, 왼손이 하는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라. 구제할 때 심지어는 내 몸조차도 서로 모를 정도로 그렇게 은밀하게. 기도할 때도 골방에 들어가서 남들한테 기도한다 광고하는 것이 아니고 은밀한 가운데 하나님과 교제를 하라. 금식할 때도 마찬가지로 금식한다 광고하는 것이 아니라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마치 금식을 안 하는 사람처럼 그렇게 은밀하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가라, 그런 겁니다. 질문이 생깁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을 구제나 기도나 금식을 보여줌으로써 영향력을 행사하고 전도가 되지 않을까요? 하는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통성 기도는 어떻게 은밀하지 않은데, 또 기도 집회 이런 것도 은밀하지 않은데 그건 다 잘못된 겁니까? 그건 아니죠. 답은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그것이 천국의 속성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것에 넘어가기 쉽습니다. 속아 넘어가기 쉽습니다. 우리의 종교 행사 그 자체가 천국이 아니고 천국은 하나님과의 긴밀한 관계 속에 있다는 것이죠. 루터 이전에, 종교개혁 이전에 먼저 소규모 기도 모임과 소규모 성경 공부 모임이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작은 불씨들이 먼저 생겼다는 거죠. 이 은밀하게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작은 불씨 키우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19세기 선교는 그 전에 선교라는 게 없었지요. 헛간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제도화된 기관이 천국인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천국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합니다.
자, 공적인 경건을 표현하고 교회 모임에 참석하고 통성기도, 각종 봉사하고 전도지 나눠주고 흡연 음주를 삼가고 심지어 그런 친구와 긴밀한 교제를 삼가하는 것. 소위 보수주의 교회 교인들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청년부들 대부분들은 내면의 공허함으로 이중생활을 했었습니다. 제가 청년부 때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은밀히가 강조됩니다. 성경은 각자가 하나님과 은밀한 관계를 가져야 합니다. 선교단체에 다니던 친구들이 그 이중적이 아닌 형식적도 아닌 진심으로 기도와 말씀의 매달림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삶의 현장에서 기도 응답을 경험했고 옆에서 그것을 구경하게 됐습니다. 모태신앙을 자랑스럽게 여겼던 나는 그들 옆에서 말했습니다. 어떤 말을 했는가? 진짜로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교회를 오랫동안 다녔지만 그냥 그것은 종교행위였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지 못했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은 은밀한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세계의 경고 중에 두 번째입니다. 물질에 대한 세계관 문제입니다. 당신 제자들조차도 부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의 표시라고 믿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clears throat> 그러나 예수님의 기준, 천국의 기준은 달랐습니다. 다릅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하늘에 쌓아두라. 그런 것이죠. 질문이 생깁니다. 왜 그래야 하는가? 비현실적 아닌가? 세상의 이 논리를 거역하는 뭐 그런 반골이냐? 뭐 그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답은 우리가 세상 성공에 눈이 쏠리면 우리의 인식과 인격이 왜곡됩니다. 왜냐하면 선후가 바뀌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 먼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계시고 모든 물질과 우리가 보이는 모든 것들은 피조물에 불과한데 그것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게 되는 겁니다. 현실을 비추는 하나님의 계시의 빛이 있는데 현실만 보고 하나님의 계시의 빛은 차단되고 우리는 어둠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것이죠. 재물을 섬기지 않고 재물을 활용하는 것은 좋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재물이 하나님의 자리에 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물질에 대한 세계관이 분명해야 한다. 기도하기 전에 먼저 물질을 바라보는, 물질 달라고 하고 하나님께 칭얼대는, 뭐 그것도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세계관의 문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돌아봐야 한다는 얘기죠.
네 개의 경고 중에 세 번째, 염려 금지, 걱정이라고 돼 있죠. 걱정하지 말라 겁니다. 그러면서 새들과 들풀의 비유를 예수께서는 비유를 들어주십니다. 걱정 말라 세 번이나 반복해서 나옵니다. 어떻게 걱정 안 할 수가 있을까? 비바람 치는데, 불경기가 오는데, 질병이 걸렸는데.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걱정 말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러면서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라고 질책하십니다. 우리가 걱정하는 것은 믿음이 적기 때문이다 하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믿음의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를 계속적으로 맺어나가야 합니다. 걱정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믿음의 없음을 얘기하는 것이죠. 믿음의 기도라는 것도 주권자의 돌보심을 믿는 것입니다. 주권자가 있는데 내가 주권자가 되어서 하려고 하니까 걱정이 생기는 겁니다. 믿음이 없다는 것은 내가 삶의 주어가 되어 있다는 거죠. 믿음 없음은 관계가 긴밀하지 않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이 모든 것은 이방 사람들이나 추구하는 것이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는 너에게 이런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신다. 하나님께서 다 아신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어지는 6장 33절 말씀이 그러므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는 말씀이 여기서 등장하게 됩니다. 경고 네 번째입니다. 판단 금지. 7장으로 넘어가는데요. 이게 아주 중요한 것이죠. 관계에 대한 부분인데 비판, criticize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판단하지 말라는 겁니다. 저지 하지 말라는 거죠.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세상을 판단하고 사람을 정죄하고 판단자의 자리에 앉기를 좋아합니다. 심판자의 자리가 아닌 기도자, 탄원자의 낮은 자리에 서라, 그런 말씀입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7장 7절에 유명한 이 말씀은 구하면 주는구나, 아자라비아 좋다 이런 것으로 생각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구하는 자의 자리로 낮아지라는 말씀입니다. 군대나 회사의 명령 체계는 권위에 대한 인간의 관심을 보여줍니다. 계급이 올라가면 다 좋아하죠. 회사에서 승진하면 다 좋아합니다. 인간의 관심은 권위에 관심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자연스럽게 타인을 판단할 권리를 갈망하고 있는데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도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교회 내부의 말 많은 것들, 밀어내기, 정치 이런 것들은 모두 교회 안에서 자신을 높이기 위한 것들입니다. 웃기는 일들이죠. 교회 역사는 종교의 이름으로 타인을 지배하기 위한 투쟁의 보고서다 라는 어느 신학자의 말이 있습니다. 거기서 벗어나지 못한 것이죠. 판단 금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니라 내가 올라가기 위한 것들입니다. 심판자의 자리에 올라서서 다른 사람들에게 명령하고 명령체계 위에 있기 위한 것들입니다. 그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성경에서는 분명히 예수께서는 보여줍니다.
한 개의 실천 명령이 있습니다. 황금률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므로 모든 일에 네가 대접받고 싶은 만큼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바로 율법과 예언서에서 말하는 것이다. 7장 12절의 황금률은 신약 성경 전체를 통해서 가장 중요한 것으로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질문이 생깁니다. 그럼 결국 모든 일에 손해보는 길인데 모든 일을 손해보고 살면 어떻게 합니까? 그 세상 질서에 역행하는 일 아닙니까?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낮은 자세를 취하라, 종의 길을 걸어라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하시는 천국의 길입니다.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를 갖고 또 물질보다 생명 주관자의 우리 생각에 초점을 맞추고 염려는 신앙 없습니다. 그것은 염려를 붙들어 매고 권력지향을 버리고 대접을 받고 싶은 대로 남을 먼저 대접하고 내가 낮아지고 종의 길을 걸어가는 이 모든 것들, 이 네 가지가 결국은 좁은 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린 좁은 길을 가라고 그렇게 권면하는 것이죠. 세상을 보면 우리가 높은 길, 넓은 길로 가고 싶습니다. 하지만 예수 믿는 길은 좁은 길을 가는 길입니다. 그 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직접 관장하시고 인도하시고 놀라운 일들을 이렇게 보여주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 그분과 함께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에겐 능치 못할 것이 없고 모든 기도에 불가능이 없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서서히 깨달아가는 것, 그것이 신앙인의 삶의 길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자, 세 번째, 그 중심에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나라와 그 의. 이게 무슨 말인가? 하나님의 나라는 천국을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이루어 나가는 삶의 공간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루어 나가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천국을 다 소유한 것이 아니죠. 참 천국에 대해서 얘기하기 어렵습니다. 예수께서 오심으로 천국은 시작되었습니다. 과거죠. 하지만 재림의 그날, 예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 그 천국은 완성될 겁니다. 미래입니다. 그날까지 이 땅에서 계속 완성되어 갑니다. 우리는 그 현재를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이 과거다, 미래다, 현재다 하고 딱 부러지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천국은 영적 세계이기 때문에 천국의 역동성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과거일 수도 있고 미래일 수도 있고 현재이기도 한 천국은 그렇게 활발하게 살아 움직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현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 속에서 그분과 그분의 그 천국에 우리 삶에서, 천국이 우리 삶에서 살아 움직이는, 살아 생동하는 그런 것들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의라고 하는 것은 뭔가 righteousness라고 하는 구약부터 쭉 이어져 왔던 것이죠. 하나님의 거룩과 관련됩니다. 죄를 미워하시고 타락과 부패를 배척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거룩이죠. 의가 바로 그런 것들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라고 사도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리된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 대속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셨습니다. 하나님 사이드에서 우리에게 손 내밀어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종종 구원의 의미로도 의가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 의 첫 번째는 법정 용어입니다. 심판자 앞에서 의롭다함을 우리가 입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서 더 이상 죄인이 아니고 의로운 사람이 되었다 하는 것이죠. 십자가 덕분입니다. 두 번째는 관계적 용어입니다. 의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를 통해서 믿음으로 양자가 되었죠. 하나님의 양자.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의 아들인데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로 삼아주셨습니다. 너무나 황송한 일이죠. 세 번째는 생명의 새로움을 얘기합니다. 의를 통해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소망을 표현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을 통해 믿음으로 인해 의의 소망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5절 말씀입니다. 의의 소망, 그것은 바로 구원의 완성을 바라보게 되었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하는 것은 이 구원의 완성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긴밀한 관계, 온전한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렇게 하라 것이죠. 기도하면서 기도의 제일 첫 번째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하는 말씀임을 우리가 깨닫고, 기도가 바로 생활 방식임을 오늘 또 이 짧은 유튜브를 통해서 깨닫고, 생활 방식이 온통 다 기도로 뒤덮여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제 욕구에 덜 집중하도록 도와주시고 타인의 마음 고통을 볼 수 있는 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섬기고 제가 원하는 것을 그들에게 실천할 수 있도록 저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연락처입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